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0월 2일 월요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5절에서 10절까지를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병들었다 하는 소식을 들으시고 난 후에 오히려 이틀을 더 지체하셨습니다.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이 삼남매가 사는 그 가정을 주님께서 드나드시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셨습니다. 그만큼 이 가정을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두 가지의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다 하는 소식을 들었었는데도 급히 가지 아니하시고 이틀을 더 지체하셨다. 전부 나흘이나 지체하신 기록이 나옵니다. 당사자인 마르다와 마리아 입장에서는 얼마나 조급하겠습니까? 왜 예수님이 안 오시지? 소식을 벌써 전했는데 왜 이렇게 지체하시는 거야? 이렇게 당황스러워 했겠죠. <clears throat> 오늘 주께서 분명히 사랑하는 가정이고 나사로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틀을 지체하셨다, 나흘을 지체하셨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주님의 그 사랑을 믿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온전히 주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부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분명히 이전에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병이고 또 아들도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상식적으로 아니 왜 죽을 병이 아닌가, 그리고 숨이 끊어진 지 나흘이나 되었는데 무슨 여기서 다른 말씀이 필요한가, 급히 가서 치료를 해 주셔야 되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우리의 의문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으신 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이 사랑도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사랑이거니와 아들 자신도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여 이 땅에 내려오셨는데 오늘 나사로의 죽음을 결코 방관하시는 분이라고 여겨집니까? 특별히 나사로의 가정을 사랑하셨습니다. 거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계신 줄 믿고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거두시겠다고 미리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사로의 죽음을 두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있는 줄 믿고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 하신 섭리와 일을 믿으면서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오직 믿음으로써 주님이 하시는 일을 기다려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세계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어느 때는 주님께서 침묵을 지키시는 것 같고 지체하시는 것 같고 왜 이렇게 더디느냐라는 조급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의 애굽 땅에서 건져내시고 예수의 피뿌림을 통해서 속죄함을 주시고 구원시켜 주시는데 우리를 이 땅에 우여곡절한 여러 가지 시련과 역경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망가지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결코 우리의 고난에 대해서 침묵하시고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내 주여 뜻대로 하옵소서. 어떤 결과를 우리가 가져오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맡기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잘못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단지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통과 고난의 속에는 나사로처럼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앞에서 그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여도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결코 우리를 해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걸 굳게 신뢰하고 믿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주님의 뜻이 들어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지체하실 뿐만 아니라 유대로 다시 가자. 사실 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심히 미워하고 어떻게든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혈안이 되어 있는 그 지역인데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라 하나이까 하고 이 부분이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낮과 밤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사람들이 죄를 짓고 범죄하는 어떤 환경은 어둡고 사물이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어스름한 지역에서 사람들이 대담성을 가지고 범죄하게 되는 본성이 있습니다. 환한 대낮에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의식해서 죄에 대해서 충동을 가지고 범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하는 이 첫 번째 의미는 세상이 환하게 되면은 사람 마음이 밝아지기 때문에 그런 범죄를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쉽게 가지지 않는다는 뜻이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하는 말씀은 빛 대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빛 가운데 살게 됨으로 말미암아 죄를 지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악한 양상을 가지지 않게 될 것이다. 오늘 그런 가운데서 세상의 물리적인 빛과 또 영적인 빛과 어두움을 말씀하시는 가운데 결국은 예수님께서 아직 십자가에 죽으실 때가 그 하나님의 때가 멀었기 때문에 빛 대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아니 그 유대로 내려가면 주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된 사람이 많은데 왜 내려가십니까? 라고 했지만은 빛이 있을 동안에는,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역을 하시게 될 때는 아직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골고다 언덕의 산 제물로 드릴 시간이 아직 멀었기 때문에 아무리 죽이니 어떠니 해도 예수님 자신을 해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는 말씀을 했습니다. 참으로 이런 예수님께서 하시는 행적은 인간으로서 이해가 할 수 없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오직 모든 것이 주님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에 굳게 맡기고 기다리는 믿음을 가져야 될 것이고, 우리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게 될 때에 어두움의 세력이 떠나가게 되고 참으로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공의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바로 주와 함께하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은 어두움의 권세가 장악을 하는지 몰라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공생애 사역을 할 계시는 동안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이상 아직도 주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됐지만은 결코 주님의 목숨에 손을 댈 수 없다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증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과 다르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생각과 섭리에 모든 걸 맡기고 주님께 원망과 불평과 두려움을 버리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